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찬송가 609장입니다. 609장 찬송 가사를 먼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세상 살 때 수고와 슬픔, 나그네 인생길 빨리 지나네. 돌아갈 고향은 주님의 나라, 주께서 예비한 주님의 나라. 이 육신 이 생명 하나님 선물, 주께서 오라면 순종뿐이라. 내 영혼 주님께 부탁하고서 평안히 잠들리 주님 품 안에. 어린 양 보좌 성도들 모여 면류관 드리며 영광 돌리네. 영생을 얻은 몸 흰옷 입고서 구원의 찬양을 높이 부르세. 아멘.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세상 살 때에 수고와 슬픔 나그네 인생길 빨리 지나네. 돌아갈 고향은 주님의 나라, 주께서 예비한 주님의 나라. 이 육신 이 생명 하나님 선물, 주께서 오라면 순종뿐이라. 내 영혼 주님께 부탁하고서 평안히 잠들리 주님 품 안에. 어린 양 보좌 앞 성도들 모여 면류관 드리며 영광 돌리네. 영생을 얻은 몸 흰옷 입고서 구원의 찬양을 높이 부르세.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3장 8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서 10절 말씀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샬롬. <laughs> 오늘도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사랑으로 가득한 충만한 하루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세상에 살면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이웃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웃을 어떻게 대하라고 하셨습니까? 지금 막 읽으셨는데, 예, 사랑하라고 <laughs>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어떻게 사랑하라고 하십니까? 예, <laughs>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그렇게 오늘 성경 말씀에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 라고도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법은 자신의 유익만이 아닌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을 완성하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이 말하는 법과는 많이 다르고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와도 참 다른 것 같습니다. 세상은 나를 위해 살라고 합니다. 내가 잘 먹고 내가 잘 살기 위해서 악착같이 살라고 가르칩니다. 뒤에 있는 사람도 신경 쓰지 말고 옆에 있는 사람도 볼 것도 없이 그저 나만 생각하고 앞만 보고 달려가라고 가르쳐 줍니다. 근데 사랑은 또 현재 진행형입니다. 현재 진행형으로 할 때에만 진정한 가치가 있습니다. 내가 한때는 사랑했었지. 나도 그때는 그렇게 참 사랑했어 라고 과거로 아무리 말해도 지금은 별로 가치가 없는 말입니다. 혹은 내가 언젠가는 이런 문제 저런 문제들이 다 해결이 되고 나면 그때는 내가 사랑할 거야 라고 말하는, 미래에 관해서 미래에 내가 그렇게 사랑을 할 거라고 하는 것도 지금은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내가 바쁘지만, 지금 나도 힘들지만, 내가 지금은 여유가 없지만, 나도 지금 아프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마음으로 오늘도 이웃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셨기에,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죽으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기에, 또 성령님이 지금도 이 시간에도 내 곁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함께하고 계시기에 나도 그 큰 사랑에 힘입어 우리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 말고 교회나 이웃들을 완전하게 결합시켜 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정의롭게만 산다고 해서 교회가 서로 완전하게 하나가 될 수는 없습니다. 돈이 아무리 많다고 해서도 이웃하고의 관계가 하나가 될 수는 없습니다. 서로를 사랑의 대상으로 바라보고 사랑하도록 힘쓸 때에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무조건적으로 이유 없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으니까 그 받은 사랑에 힘입어 그 가르쳐 주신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도 서로 사랑할 때 이 땅에서부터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되어 가는 것입니다. 오늘 9절의 말씀에는 십계명의 후반부에 해당되는 계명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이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안에 다 들어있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중요하고 성경에 있는 수많은 말씀들이 결국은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말에 다 들어가 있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간음하지 말라고 했지만 그 말씀도 내 이웃을 사랑하라 하는 말씀인 거고, 살인하지 말아라 하고 한 이 말씀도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인 거고, 도둑질하지 말아라, 탐내지 말아라 하는 말씀도 결국은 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과 동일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의 이웃은 누구십니까? 내 친구, 내 가족, 내 친척, 우리 교회 성도들, 나와 가깝게 지내는 사람들, 물론 다 포함되겠지요. 그러나 오늘 어쩌면 하루를 살아가면서 길을 가다가 마주치게 되는 사람, 혹은 편의점, 시장에 들러서 만나게 되는 스쳐 지나가는 사람, 식당에서나 학교에서 직장에서 만나게 되는 모든 사람들도 내 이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쩌면 더 나아가서는 정말 그 원수 같은 <laughs> 안 만나고 싶고 만나면 자꾸 싸움이 되는 그 누군가도 내 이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이 이웃의 범주가 그만큼 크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세 가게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1번 가게는 손님을 대할 때 그저 왔다가 그저 가는 무명의 사람으로 손님을 대합니다. 왔나 보다, 가나 보다, 뭐 나한테 달라고 하면 주고, 뭐 말라고 하면 말고, 물건을 팔아주면 고맙고 아니어도 그만이고, 그러다가 만약 저 사람이 나한테 기분이 나빠서 화를 내면 나도 화를 내고, 이런 가게가 있습니다. 1번입니다. 2번 가게는 손님을 내 집에 내 물건을 팔아주러 오는 사람으로 대합니다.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면 먹여 살리는 사람이니까 이 사람을 갑으로 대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물건을 잘 사갈 수 있게 만들고 싶어서 막 입에 침이 마르도록 막 칭찬도 하고 좋은 말도 하고 이 말 저 말 다 갖다 댑니다. 행여나 뒤에서는 아, 뭐가 저렇게 복잡해, 까다로워 이렇게 말할지언정 겉으로는 손님의 비위를 다 맞춰줍니다. 3번 가게가 있습니다. 3번 가게가 나와야 될 것 같죠? 3번 가게는 손님을 예수님처럼 대합니다. 내 집에 온 손님이 혹시 어디가 불편한 건 없는지, 뭐가 필요한지, 어떻게 해야 저분이 좋아할지, 기뻐할지 그 마음과 안부를 살핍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한 사람 한 사람 그 가게에 오는 손님을 예수님을 대하듯 대합니다. 여러분이라면 몇 번 가게에 손님으로 가고 싶으십니까? <laughs> 3번 가게에 가고 싶으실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예수님을 대하듯 대해주고 언제나 친절하게 기쁜 마음으로 대해주고 내가 뭐가 필요한지 내 상황을 살피고 내가 힘든 것은 없는지 내 마음을 살피는 그 주인이 있는 가게, 그 가게에 가고 싶은 게 당연할 겁니다. 누구나 그럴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가게의 주인처럼 사람들을 대하고 있을까요? 어떤 손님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까요? <laughs> 우리가 만일 모두가 서로를 예수님을 대하듯 서로 섬기고 사랑하고 도우며 살아간다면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닐까 합니다. 아이들에게나 어른들에게나 가족에게나 혹 저 멀리 헐벗고 굶주리고 있는 아프리카에 있는 아이들에게나 나와 정말 가까운 친한 형제 자매에게나 아니면 나를 정말 힘들게 하고 어렵게 만드는 원수 같은 사람들에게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듯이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다면, 그렇게 살아갈 수만 있다면 이 땅은 정말 아름답고 행복한 세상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 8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이 말씀은 금전적으로 빚을 지지 말라라는 말을 강조한다기보다는 서로가 사랑만 빚지고 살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관계가 그런 것 같습니다. 일을 잘 해내는 것도 중요하고 어떤 성과를 이뤄내는 것도 필요하고 돈도 중요하고 명예도 중요하지만 사랑이 없으면 결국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의 빚 말고는 어떤 부담도 남겨두지 말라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특별히 가까운 이들과의 이별 혹은 죽음을 대할 때 이것을 실감하기도 합니다. 세상을 떠나는 날 우리도 누군가에게 무엇을 남기고 가게 될까요? 아, 우리 어머니는 나를 정말 사랑하셨어. 아, 우리 할머니가 정말 나를 예뻐하셨지. 그 집사님, 그 권사님은 정말 사랑이 많은 분이셨어. 얼마나 똑똑했고, 얼마나 인물이 좋았고, 물질이 풍족했고, 이런 것들이 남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사랑만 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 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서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 세상은 갈수록 악해져가고 개인주의화되어가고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하고 정의가 사라지고 악이 판을 치는 그런 세상으로 바뀌어가는 것 같지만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저와 여기 계신 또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분들은 그런 사회의 풍조 속에 휩쓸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남들은 저 길이 맞아. 저렇게 살아야지. 저래야 지혜로운 거야. 내 이익을 먼저 챙겨야지. 나만 생각하며 살아. 라고 말할지언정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이 맞아요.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께 칭찬받는 일이에요. 이렇게 말하며 사랑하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웃을 위해 섬기며 살아야 합니다 라고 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살아내야겠습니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셨던 예수님처럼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산다는 게 어쩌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결국은 완전하게 이뤄내지 못할 불가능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사랑을 노력하고 훈련하고 애쓰고 노력하면서 서로 사랑한다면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입니다. 바울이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라고 말씀하셨듯이 우리는 서로에게 사랑으로 종노릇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랑해야 합니까? 예수님처럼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처럼 <laughs> 죽을 수도 없고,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찬송을 하고 이렇게 뭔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마음처럼, 이런 행동처럼 예수님이 말로만 혀로만 저 하늘나라에서 아, 내가 너희를 너무 사랑한다 라고만 하시지 않고 어쩌면 그걸 보여주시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고 온갖 고초를 당하시면서 돌아가시기까지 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시간으로나 물질로나 노력을 들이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웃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표현하면서 살아야겠습니다. 그것이 어쩌면 따뜻한 미소일 수도 있고 또 밝은 모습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가끔은 걱정되는 분들에게 안부를 묻는 메시지를 보내는 것일 수도 있겠고, 보이진 않지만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응원하며 축복을 빌어주며 혹여나 필요한 것은 없는가 서로 채워주며 도와가며 응원하며 그렇게 구체적으로 행동하며 살아야겠습니다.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 무엇이라고 하셨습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살아가면서 이 두 가지만 잘 지키면 인생 잘 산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라고 하신 골로새서 3장 14절 말씀처럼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내일도 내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예수님을 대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대해주신 마음으로 사랑하며 날마다 우리 안에 사랑이 더욱 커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각 사람을 극진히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 힘입어 우리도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 자신은 너무나도 부족하고 교만하고 나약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를 도우시고 힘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늘 마음에 품게 하시어 날마다 저희 안에 사랑이 가득하게 도우시고 넘치도록 사랑을 베풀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사랑을 하면 할수록 사랑이 더욱 커지게 하시고 샘솟듯이 날마다 사랑이 넘쳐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